이렇게 양단을 준비해 봤는데 이렇게 뒤편에는 안감지 이렇게 사이즈를 보시면 아까 센치 잰 만큼 잘라주시고 양옆에만 일 센티미터, 여기도 일 센티미터 벗을 놔주고 이렇게 여기 요 점에서부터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정도 시접 이렇게 줄 걸로 생각하면 여기서부터 이 바늘이 꽂히는 걸 보셔야 돼요. 음, 되돌아 박기를 할 거기 때문에 조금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내려오고 요로발을 내려 폴리를 돌려서 바늘을 꽂고 이쪽에 음, 되돌아 박기 살짝 눌러서 두 땀 정도 하시고 그 다음은 앞으로 바퀴 쭉 하시면 됩니다. 자, 바느질 하실 때는 음, 왼쪽에 왼쪽에 원단을 살짝 밀듯이 위로 밀듯이, 그리고 아래 손도 살짝 잡고 자연스럽게 따라가실 때 이렇게 모서리는 잘 잘라주시고요. 그래도 이쪽도 모서리를 해줄 때 한쪽으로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요게 겉단에 될 수 있게 가고 요 무늬가 여기다가 박힐 거예요. 이렇게 두고 이렇게 잠시 눌러주시고 잠시 눌러주시고 다시 음, 이제 된다. 오, 오, 이렇게 일 센티미터를 남기고 여기서부터 자, 이 뒤에는 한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넉넉히 남겨주시는 게 좋고요. 보시면 여기서 요만큼씩 음, 할 거기 때문에 어, 하실 수 있는 분만 따라 하시고요. 자, 얘도로 핀 작업을 하셔서 쭉 박아주시면 음, 자, 아주 실밥이 난리가 나네. 자, 이 실은 다 잘라주시고 치마에 뒤에서 쭉 여기까지, 여기까지 툭, 이쪽으로 이렇게 툭. 음, 이를 쑥 안쪽으로 하나 뜨고 밑으로 어, 이렇게.
이렇게 그리고 여유분을 영 점 오씩 두고 쭉 잘라줍니다. 중심을 먼저 박아주세요. 그리고 잘랐을 때 여기서 안에도 여기서 쭉 여기까지 박아줍니다. 음, 똑같이 잘라서 해주셔도 되고, 여기서는 여기까지, 여기까지, 그리고 여기서 쭉. 자, 이렇게 이게 섭선인데요. 요거를 안으로 접어서 아주 작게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 쭉 박아줍니다. 영 점 일 밀리미터 박고 이렇게 두 개를 중심선, 뒷중심선을 잘 맞추고 이렇게 두 개를 먼저 할게 여기서는 축 양쪽을 이렇게 이렇게 박아주세요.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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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할 때 여기, 여기서 요렇게까지, 여기도 여기서 요렇게까지, 그리고 여기는 뒤, 뒤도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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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음, 여기 색깔 잘 보이라고 노란색으로 하고 있어요 지금. 자, 우선은 이렇게 땀을 내리고 바늘을 아래로 내려서 꽂고, 음, 여기는 영 점 오 밀리미터 시접을 줬기 때문에 이걸 잘 보면서 천천히 박아줍니다. 자, 동그랗게 갈 때는 살살 원단을 돌리면서 털어내기 때문에 살살 돌리면서 가주시면 돼요. 자, 자, 이렇게 이쪽도 완성됐네요. 아, 위, 위감에 맞춰서 전부 똑같이 잘라주세요. 했을 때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야 하는 부분이고요. 여기서 요거를 잘 넣으면서 음, 잘 넣으면서 이렇게 맞춰주셔요. 이렇게 맞추고, 음, 이렇게 맞추고, 얘 맞추고, 음, 여기가 요렇게 맞아야 돼. 여기도 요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고 요 겨드랑이 끝이 요렇게 맞아야 돼. 여기가 딱 맞아야 돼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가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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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여기서 요렇게 박아주시면 되고, 여기도 요렇게 요렇게 박아주시면 바늘을 돌리고 뒤돌아박게 하고, 그러면 뒤집어 보세요. 항상 이런 부분은 가위집을 잘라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딱 뒤집고 박음질을 해서 천천히 갈아줍니다. 자, 이렇게 되겠죠. 있는데 거꾸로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살때기가 나와서 쓱 공구를 이용해서 감침입니다. 통장 빼주면.